안녕하세요. K셔틀 쇼호스트 조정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권율입니다.
자연, 음식, 역사, 그리고 다양한 체험까지 사색 힐링 여행을 얼른 떠나볼까요? K셔틀 경북 북부 지역입니다. 일 박 이 일!
예, 네. 서울과 경상북도 북부의 주요 관광지를 잇는 K셔틀, 역사 유적지의 짜릿한 스포츠, 안동 화해 탈춤에 거기다 의성 사과와인까지 한국의 전통과 자연, 이 맛까지 다 누릴 수 있도록 콕콕 집어 핵심만 모아봤습니다.
음. 아침에 서울에서 출발해서 이틀 동안 문경, 예천, 안동, 의성까지 다 둘러보고 다음날 서울로 돌아오는 정말 짧지만 알찬 실속 있는 일정인데요.
다양한 축제와 즐거움이 있는 곳, 경북 청정의 자연 생태와 역사체험 현장으로 지금부터 떠나보시죠.
자, 첫 번째로 떠나볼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더 이상의 수식어 필요 없어요.
음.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한국관광 백선 영예 일 위를 차지한 바로 그곳!
네, 맞습니다. 문경새재입니다. 이 문경새재는요, 조선시대 영남 지역 선비들이 과거 시험을 보러 한양으로 가는 아주 중요한 통로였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수많은 사극의 촬영장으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맨발 트레킹 코스 후에는 저렇게 산속의 족욕까지 무릉도원이 따로 없더라고요.
이 문경새재는 자연생태공원을 비롯해서 석탄박물관, 그리고 드라마 오픈 세트장, 도자기 박물관 등 십오 분 내에 이 모든 것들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석탄박물관에서는 전시실을 투어하고 밖으로 나오면 거미열차를 타고 갱도 여행을 할 수 있어요.
오, 대한민국 태백과 더불어서 또 대표적인 탄광촌이었던 문경의 옛 모습까지 살펴볼 수가 있죠.
음. 그쵸?
문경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레일바이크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laughs>
총 네 곳의 레일바이크 중에서도 이 새로 오픈한 구량리역의 레일바이크는 정말 최고예요.
어.
왕복 육 점 육 킬로미터의 풍경이 정말 일품이더라고요.
그리고요, 더욱더 좋은 게 반전동이라서 운전하기가 또 굉장히 편합니다.
오!
어우, 야, 이 스트레스를 팍팍 날리는 클레이 사격과 권총 사격 빼놓을 수 없죠?
음, 음, 그쵸.
웅장한 태백산맥의 장엄한 자연을 즐겨볼 수 있는 패러글라이딩의 풍광도요, 정말 최고입니다.
하늘을 나는 기분 저도 느껴보고 싶어요.
이렇게 슬슬 배가 고플 때면 전통음식 체험장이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이곳은 오미자를 이용해서 고추장과 새콤달콤한 맛을 내는 오미자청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오미자가 다섯 가지 맛을 내는 열매라고 하잖아요.
네, 그 오미자로 맛을 내니까 그 맛이 얼마나 풍부할까요?
어,
자, 거기에 오미자로 맛을 낸 전통 한정식 한잔 제대로 맛보시기 바랄게요.
음. 어머, 어떡해요. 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아요.
달아난 입맛이 여기서 살아났다니까요. 어, 맛있겠다.
어.
이곳 성보촌에서는 전통 천연염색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어, 그런데 천연염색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음, no no. 한 시간이면 전부 다 끝나요.
그런데 여행에서 이 코스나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숙소잖아요.
문경에서만큼은 숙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음.
한옥스테이, 휴양림, 펜션에서 최신 리조트 등 다양한 숙소가 준비되어 있고요. 온천 등의 최고급 부대시설에서 맛있는 숯불 바비큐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 날은 예천입니다. 낙동강으로 합류되는 물길이 휘감아 도는 육지 속의 바로 그 섬, 예천 회룡포인데요.
마을을 감싼 옥빛 물길과 모래백사장이 참 인상적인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또 명소입니다.
그리고 예천 왔다면 이걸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양궁이에요.
한국이 또 양궁으로 세계를 제패한 나라잖아요.
넘버원.
삼십 분간 전문가의 코치를 받으면 누구나 양궁 선수가 되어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예천의 먹거리 청포묵으로 속을 좀 든든하게 채워주고 이제 한국 정신의 수도 안동을 향해 출발합니다.
이곳 안동 하회마을은 지난 이천십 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우리나라 대표 민속마을인데요.
높이 육십사 미터 절벽 부용대에 올라서면은 안동 하회마을을 한눈에 쭉 둘러볼 수 있어요.
어.
특히 하회마을은 전통 초가집으로 대표되는 서민문화와 조선 오백 년을 지켜온 양반문화를 함께 엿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야, 지금 또 보니까 한판 신명나는 탈춤 공연이 또 펼쳐지네요.
우후. 저기 저기.
<laughs> 특히 이 하회마을 탈춤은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가면놀이라고 하죠.
한지 뜨는 체험장에서는 우리 전통 한지로 직접 탈놀이 가면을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아니, 뭘 그렇게 고민해요. 안동으로 가야죠.
이렇게 보니까 정말 하루해가 짧네요.
하지만 안동에서 월영교의 밤이 있어 아쉽지만은 않습니다.
음, 멋진 야경 속에 한 부부의 아름답고 숭고한 사랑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고 하니까요. 꼭 가셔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행의 마지막은 사과 향기 가득한 와인 한 잔 어떨까요?
음,
이곳 애플리즈에서는 사과 와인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달콤하고 상큼한 그 맛, 마시는 재미가 있고요. 또 만들어보는 재미까지 있습니다.
선생님 말씀해 주셨던 선에 맞춰서
잠시만요.
짠! 이게 바로 제가 직접 라벨지까지 붙인 사과 와인입니다. 의성의 자랑!
저 와인 다시 먹고 싶어요. <laughs> 근데요, 진짜 일 박 이 일 맞아요? 도대체 몇 군데나 갔다 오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 문경새재에서부터 드라마 세트장, 또 석탄박물관, 패러글라이딩, 예천 회룡포마을 전망대, 양궁체험, 안동 하회마을의 탈춤까지.
응?
어, 제가 더 숨이 차는데요. 이 숨차는 모든 일정들을 일박 이일 동안 모두 둘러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대표 관광 코스가 포함된 하이라이트 일정으로 준비했어요. 어디 멀리 가실 것도 없어요. K셔틀만 타면 바로 대한민국 명소와 전통 역사의 현장으로 직행해드립니다.
이 가을을 제대로 즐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서 서둘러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문경, 예천, 안동, 의성까지 한국 역사와 전통의 진수가 가득하니까요. 이 모든 게 가득한 경상북도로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아, 이럴 땐 경상도 말로 해야 돼요. 음, 보이소, 버스가 안 하고 뭐하노, 내 기다린대.
<laughs> 경상북도에서 기다릴 거니 빨리 오이소, 오이소.
오이소.